혼자 여러분, 제주도에도 습지로서의 가치를 인정받는 곳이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제가 알려줄게요. 정답은 바로 물영아리 오름입니다. 여기에 물영아리 오름에 대한 전설도 잘 쓰여져 있고요. 우와, 멋진 조형물도 보이네요. 생태적 우수성과 가치를 인정받아 람사르 습지로 지정된 자랑스러운 이곳은 서귀포시 남원읍 수망리에 위치하고 있어요. 목장에서는 언제나 소를 방목하여 키우는데 귀여운 노루도 있답니다. 숲속 공기도 너무 좋아서 제 기분도 좋아요. 이런 멋진 곳이 제가 살고 있는 제주도라는 게 뿌듯해요. 짜잔! 드디어 꼭대기에 도착했어요. 여러분도 이곳으로 놀러오고 싶지 않으세요? 저를 믿고 한번 와보세요. 서귀포시 꿈나무 기자단 현채훈이었습니다. 안녕!